kmc 전산회계 이 급 오류자료 정정 분개를 설명하겠습니다. 회계는 교육이 아니라 훈련입니다. 자격증 취득을 위해서 반복적인 학습이 꼭 필요하며 교재가 없어도 보고 듣고 읽기를 반복하다 보면 이해 암기가 저절로 될 것입니다. 분개를 잘못해서 전표 입력이 틀린 경우 수정하는 문제입니다. 삼월 이십삼일에 입금액 백만 원은 상품 매출에 대한 입금액이 아니라 금일상사의 외상 매출금에 대한 회수 금액인 것으로 확인됐다 그랬죠. 그래서 수정 전에 이렇게 상품 매출로 처리했는데 이 상품 매출이 아니고 외상 매출금으로 바꾸라 이런 얘기죠. 이 번 구월 십일일 잡손실로 처리된 것은 한빛은행의 당좌 발행 수표 수수료 이만 원이 보통예금 계좌에서 인출된 것으로 확인됐다 그랬죠. 그래서 지금 잡손실로 되어 있는데 잡손실이 아니고 지급 수수료로 변경을 하면 되겠습니다. 삼 번 그린 상사의 외상매출금 이백만 원은 현금 계정이 아니라 당좌예금 계좌로 입금된 것이다. 이것도 역시 현금으로 되어 있는 것을 당좌예금으로 바꿔주면 되겠습니다. 사 번 성실전자에서 외상매출대금 삼백만 원이 당좌예금에 입금된 거래는 자기앞수표로 받았죠. 그러니까 당좌예금이 아니고 자기앞수표로 받았기 때문에 현금으로 해야 되는 거죠. 차변에 현금 삼백만 원 해야 됩니다. 오 번 보통예금으로 처리된 통신비 오만 원은 현금으로 지급된 것으로 확인됐다. 수정 전에는 보통예금으로 되어 있는데 이 보통예금이 아니고 현금이죠. 바꿔주면 되겠습니다. 육 번 좋은 상사에 대한 미지급금을 결제하기 위해 보통예금 계좌에서 이체한 금액 팔만 삼천 원에는 수수료 천 원이 포함되어 있다. 어, 모두 미지급금으로 처리를 했는데 미지급금이 아니고 수수료가 있죠. 그래서 미지급금은 팔만 이천 원으로 바꿔주면서 지급 수수료 천 원을 어, 만들면 되겠죠. 거래처 직원의 식사비용 오만 원은 당사 직원의 야식비다. 거래처 직원, 즉 접대비로 했는데 알고 봤더니 당사 직원이죠. 그래서 복리후생비로 바꿔주면 되겠습니다. 팔 번 보통 예금에서 자동이체되어 회계 처리한 전화요금 팔만 원 중에는 사무실 수도요금이 삼만 원이 포함되어 있다 그랬죠. 여기 보면 통신비로 팔만 원 다 했는데 이 팔만 원 중에서 수도관열비가 있으니까 통신비는 오만 원으로 바꿔주고 그리고 수도광열비 삼만 원을 발생을 시키면 되겠습니다. 구 번 소득세와 지방소득세 십일만 원을 현금 납부하고 세금과 공과금으로 회계 처리한 거래가 사실은 지난달 종업원의 급여 지급 시 원천 징수한 거다. 그러니까 세금 공과라는 게 틀렸죠.
예수금으로 해야죠. 예수금. 차변에 예수금 십일만 원으로 교체하면 되겠습니다. 십 번 상품, 어, 상품 운반용으로 구입한 화물차의 차량 취득세가 세금과 공과로 했다. 취득세는 세금과 공과로 하면 안 되죠. 차량 운반구 원가에 포함되겠죠. 그래서 세금과 공과를 차량 운반구 계정으로 교체해야 됩니다. 십일 번 하나은행의 수수료 만 원이 당좌예금 계좌에 인출된 것 확인되었으나 잡손실로 잘못 회계 처리됐다. 잡손실이 아니고 수수료니까 차변에 지급수수료로 교체하면 되겠습니다. 십이 번 전화요금 육만 원 현금 지급거래는 어, 업무용 화물차에 대한 자동차세다 납부로 확인됐죠. 그러면 어, 통신비가 아니고 세금과 공과죠. 자동차세이기 때문에 통신비를 세금과 공과로 수정을 하면 되겠습니다. 십삼 번 상품 매입 시 현금 지급한 당사부담의 운반비 칠만 원이 운반비로 처리됐다. 매입할 때 운반비는 상품으로 처리하죠. 그래서 운반비로 되어 있는 거를 상품으로 교체를 하면 되겠습니다. 십사 번 상품 오십만 원 외상 매출 시 지급한 당사부담의 운반비 삼만 원이 외상 매출금 계정을 잘못됐다. 외상 매출금 오십삼만 원 했죠. 그게 아니고 외상 매출금은 오십만 원이고 그리고 삼만 원은 운반비로 바꿔줘야 되는 겁니다. 십오 번 매입처 해남상사의 외상매입금 백육십오만 원의 출금 거래는 확인 결과 백만 원은 당점 거래은행의 보통예금에서 이체되고 잔액은 어음을 발행했다 그랬죠. 그래서 여기 보면 외상매입금 현금으로 되어 있는데 그게 아니고 외상매입금 대변의 보통예금 백만 원 그리고 지급어음 육십오만 원 이렇게 어, 바꿔줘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잘못된 분개를 어, 정정 분개를 해서 어, 전표에서 수정을 하면 되겠습니다. 부천정상컴퓨터 전산회계 학원에서는 국비지원 내일배움카드 훈련을 실시합니다. 실업자 카드 취업 훈련은 수강료를 국비로 지원받고 교재를 무료로 제공받으며 각종 훈련수당을 지급받습니다. 훈련 과정은 사무자동화 자격증 취득 과정, 아이티큐와 컴퓨터 활용 능력 이 급 취득 과정, 전산세무 실무 과정, 전산세무 일 급 과정입니다.
근로자 카드 직능훈련은 수강료 전액 무료이며 교재를 무료로 제공받습니다. 훈련 과정은 아이티큐 한글, 아이티큐 엑셀, 아이티큐 파워포인트, 컴퓨터 활용 능력 이 급, 전산회계 일 급, 전산세무 이 급, 전산세무 일 급입니다. 평일반은 월수금이며 오후 일곱 시 이십 분부터 열 시 이십 분까지입니다. 주말반은 토요반과 일요반이 있으며 오후 한 시부터 일곱 시까지입니다. 인터넷 동영상 강좌 수강 안내입니다. 본 인터넷 동영상 강좌는 교재 없이 학습이 가능하며 반복하여 읽으면 저절로 이해가 되고 암기가 가능한 동영상입니다. 전산회계 이 급, 전산회계 일 급, 전산세무 이 급, 에프에이티 일 급이며 정규 과정과 기출 문제풀이 필기와 실기가 포함됩니다. 전 과정에 대하여 일 개월에는 칠만 원이며 이 개월에는 십만 원으로 본 학원생은 무료로 수강할 수가 있습니다. 수강을 원하시면 위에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